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드리는 예배 9월 30일 말씀하겠습니다. 제목은 후대에 대한 서밋 운동입니다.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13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입니다. 출애굽 1세대 그리고 그 후에 그 후대들이 일어나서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 정복하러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손들이 우리보다 더 강한 후대가 돼서 세계복음화, 세계 정복하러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후대를 서밋으로 키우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게 우리 후대 안에 어떤 영적 문제나 육신의 문제든지 정신 문제든지 그걸 치유해야 되겠죠. 요즘 정신병들이 더 심각한데 우울증, 조울증, 또는 뭐 환청, 환각이 있는 우리 조현병, 공황증, 이런 정신분열증 이런 문제들이 심각한 시대입니다. <clears throat> 이때 여러 가지 종교단체나 또 치유단체들이 명상을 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하는 겁니다. 명상이 나의 세계를 찾는 것에 집중한다면 우리 묵상은 하나님의 세계에 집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는 것은 단순히 고치는 것과 달리 진짜 근본적으로 살리는 것이, 고치는 것은 치료, 눈에 보이는 증상만 해결하는 겁니다. 근데 살리는 것은 근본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집착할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집착되어 있는 것에 자유케 돼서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사람들이 집착해 있습니까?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창세기 6장 11장에 집착되어 있죠. 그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집중을 통해서 호흡이 돼요. 숨이 쉬어지는 겁니다. 그 호흡을 내가 또 조절할 수 있으면 그것이 건강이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에스겔의 환상 중에 마른 뼈가 쌓여있는 골짜기를 보게 됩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나님이 생기를 이 뼈들에게 불어넣으시니 이 뼈들이 맞춰져서 살이 덮이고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게 됐다는 거죠. 요한복음 20장 22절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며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말씀. 예수님의 숨결을 통해서 부활하신 그 생명과 성령을 보여주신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이 아담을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그 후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호흡이고 이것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근데 참된 치유는 우리가 호흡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치유할 때 그들이 서밋으로 갈게 됩니다. 호흡이 되어지고 살아나고 치유가 되면은 그게 됩니다. 그래서 광야에 여호수아 세대 가나안 땅을 정복할 후대를 키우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던 겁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것을 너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앉았을 때든지 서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멈출 때든지 너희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랍니다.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치유될 뿐만 아니라 힘이 생기는 겁니다. 집중할 때. 그랬더니 이 집중 속에서 중요한 언약과 역사가 체험이 되는 거죠. 오늘 말씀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13절. 마침내 요단강이 갈라지게 됩니다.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은 굉장히 다급했습니다. 근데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은 아주 평안해요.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까? 언약궤를 맨 레위지파가 요단강을 밟기만 했는데 요단강에 물이 벽으로 서게 되고 갈라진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게 됩니다. 말씀 따라갈 때 요단강이 갈라지고 평안하게 응답하는 겁니다. 이 체험을 우리 렘넌트들이 해야 됩니다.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그것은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 따라가는 길이 가장 평안하고 우리 후대들이 이걸 체험해야 됩니다. 말씀 따라갔더니 현장의 흑암이 꺾여지고 말씀 따라갔더니 현장에서 전도의 문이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체험을 한 우리 후대들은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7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증거를 남긴 것처럼 어떤 증거입니까? 기념비. 하나님께서 요단을 가르시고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한 그 역사를 기념비로 남기는 겁니다. 왜 기념비를 남겨야 될까요? 후대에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고 기념비를 남겨야 됩니다. 왜요? 후대에 증거하기 위해서. 후대들은 같은 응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더 강한 세대로 일어나기 위해서. 부모님이 헌신했던 그 발걸음을 쫓아 부모님이 세우셨던 그 교회 안에서 건축한 성전 안에서 또 더 중요한 성전을 짓고 또 전 세계 미션홈과 지교회 RUTC를 세울 수 있는 그 더 강한 세대가 일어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서밋 운동하는 겁니다. 참된 서밋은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에 응답받는 서밋입니다. 하나님이 오직 나에게만 주신 오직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러면 유일성의 응답 오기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 기다림 속에 재창조의 응답을 하나님 보여주시면 거기에 완전 올인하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공부하는 시기입니다. 그때 오직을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그 공부, 나에게만 주신 달란트, 그것을 개발하고 집중하고 오랫동안 끈기 있게 갈고 닦습니다. 그럼 그것이 전문성이 됩니다. 그러면 현장의 모든 문화를 바꾸고 현장을 정복하는 현장성이 생깁니다. 단순히 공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스펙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사람 살리고 실제 현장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응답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이런 참된 서밋의 응답과 또 우리 중직자 부모들에게는 후대를 키우는 서밋 운동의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 손주, 후대들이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시대로 <clears throat> 혼자 방치되어 있고 예배가 무너지고 또 영적 문제, 정신 문제로 시달리는 렘넌트들이 있다면 불쌍히 여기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집중되게 하여 주옵소서. 숨이 쉬어지고 호흡이 되어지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 재앙시대에 요단강이 갈라지는 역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clears throat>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에 흑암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는 렘넌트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